물 섭취량은 사람 체질마다 모두 다릅니다. 하루에 물 2L 꼬박꼬박 챙겨 먹다가 오히려 건강에 독이 될 수 있어요. 물을 적게 먹으면 건강에 좋지 않다는 이야기는 많이 아시는데 물은 많이 먹어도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밤 9시 이후 마시는 물의 양이 노인분들께 때로는 예상치 못한 상황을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새벽 2시 화장실 가다 휘청이고 혈압이 130에서 95로 변화. 오늘은 이런 상황이 왜 생기는지 그리고 어르신들이 참고해 볼 만한 물 섭취 정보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마지막에는 새벽 시간대에 특히 주의해 볼 점도 말씀드릴게요. 72세 김옥분 할머니 이야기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손주를 재우고 거실에서 드라마를 보며 물이 몸에 좋다니까 하시며 밤 10시에 큰 컵으로 물을 드셨어요. 그런데 새벽 2시 화장실로 향하다가 갑자기 휘청.
어머, 왜 이렇게 어지럽지?
혈압이 평소 130에서 95로 변했더라고요. 흥미로운 건 원인이 담배나 술이 아니라 그 무해해 보이는 물 한 잔과 관련이 있을 수 있다는 점이었어요. 이 채널을 구독하는 순간 당신은 건강한 100세를 살아갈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는 겁니다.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시니어 건강정보를 연구하는 이상훈입니다. 15년간 70세 이상 어르신들의 생활 패턴을 관찰한 내용을 바탕으로 오늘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먼저 새벽 어지럼증 상황에 대해 알아볼까요? 67세 박철수 어르신 사례를 보면 평소 밤 10시에 물을 가득 마시는 습관이 있으셨어요.
건강에 좋다니까. 밤에도 충분히 마셔야지.
그런데 매일 새벽 3시에 깨서 화장실에 가는 도중 어지럼을 느끼셨다고 해요.
이상하네. 왜 이렇게 어지럽지?
혈압을 재보니 누워있을 때는 괜찮았는데 일어서면 변화가 있더라고요. 일반적으로 밤에 많은 양의 물을 마시면 신장이 밤새 활동하게 되고 혈관 내 수분 균형의 변화가 생길 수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 갑자기 일어설 때 혈압 변화로 어지럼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예방하려면 밤 8시 이후에는 물을 조금씩 여러 번에 나눠 마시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목이 마르면 입만 축이는 정도로요. 다음은 새벽 가슴 두근거림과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74세 정미자 할머니는 하루 2리터 물 마시기를 실천하고 계셨어요. 저녁 늦게까지 마셔서 목표량을 채우셨죠. 그런데 새벽에 갑자기 가슴이 두근거리고 답답해서 병원에 가보셨대요. 할머니, 어디가 불편하세요?
가슴이 두근두근해요.
검사 결과 혈중 나트륨 수치에 변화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수면 중에는 호르몬 변화로 나트륨 배출 패턴이 달라질 수 있어요. 여기에 많은 양의 수분이 더해지면 전해질 균형에 변화가 생겨 심장 박동에 영향을 줄 수 있다고 해요. 이런 상황을 고려해보면 오후 6시 이후에는 하루 물 섭취량의 일부분만 마시는 것을 고려해 볼 만해요. 저녁 6시 후에는 300ml 정도로 조절해 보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78세 이병호 어르신의 경험담도 들어보겠습니다. 당뇨 관리를 위해 충분한 수분 섭취를 권유받으셨는데 밤 늦게까지 물을 마시다 보니 새벽에 다리가 붓고 숨이 차는 느낌을 받으셨대요. 할아버지, 요즘 다리가 부으시네요?
이상하게 밤에 물 마시고 자면 새벽에 이렇게 돼.
나이가 들면서 신장의 수분 처리 능력이 젊을 때와 달라질 수 있어요. 밤에는 신장도 상대적으로 휴식을 취하는 시간인데 계속 많은 양의 수분을 처리하다 보니 전해질 균형의 변화가 생길 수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 이런 점을 고려해서 오후 8시 이후에는 갈증이 나더라도 조금씩만 마시는 것이 방법이에요. 85세 송순자 할머니는 밤마다 시원한 물 한 컵을 드시고 주무셨어요. 시원해서 좋네 하셨는데 새벽에 자주 추위를 느끼며 깨어나셨대요. 이불을 덮어도 몸이 떨리고 잠을 설치셨다고 해요. 일반적으로 나이가 들면서 체온 조절 능력에 변화가 생길 수 있어요. 밤에 차가운 물을 많이 마시면 중심 체온에 영향을 줄 수 있고 새벽에 추위를 더 느낄 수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 이런 상황을 피하려면 밤에 목이 마를 때는 미지근한 물을 조금씩 나눠 마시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81세 최동식 어르신은 혈압약을 저녁에 복용하셨어요.
약 먹고 물을 많이 마셔야 좋다고 하던데.
그런데 새벽에 화장실 가려고 일어나다가 어지러워서 넘어질 뻔한 상황이 있었대요. 할아버지, 괜찮으세요?
갑자기 어지러워서.
혈압이 평소보다 많이 변해 있는 상태였어요. 혈압약이나 이뇨제는 체내 수분과 전해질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여기에 밤늦은 수분 섭취가 더해지면 예상보다 큰 변화가 나타날 수 있거든요. 특히 새벽 시간에는 혈압이 자연스럽게 낮아지는 경향이 있어서 주의가 필요해요. 약물을 복용하시는 분들은 복용 후 일정 시간은 물을 조금만 마시시고 궁금한 점은 담당 의사 선생님과 상의해 보시는 것이 좋겠어요. 우리나라 어르신들은 국물 요리를 참 좋아하시죠. 저녁에 김치찌개나 된장국을 드시고 나서 또 물을 마시면 수분 섭취량이 예상보다 많아질 수 있어요. 할머니, 오늘 저녁에 뭐 드셨어요?
김치찌개하고 밥 먹었지. 그리고 물도 한 컵 마셨고.
이런 경우가 많으시더라고요. 김치의 나트륨과 밤늦은 수분 섭취가 함께하면 신장에 부담이 될 수 있어요. 저녁 식사에 국물이 있었다면 추가 수분 섭취량을 조절해 보시는 것도 좋겠어요. 또 인삼차나 결명자차 같은 차류도 밤에는 고려해 보세요. 카페인은 없지만 이뇨 작용이 있어서 새벽 기상의 원인이 될 수 있거든요. 이제 어르신들이 참고해 볼 만한 수분 관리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3-3-3 방법입니다. 첫 번째, 오전 3시간 집중하기. 기상 후 3시간 동안 하루 수분량의 약 40% 정도를 마시는 방법이에요. 아침 7시에 일어나시면 10시까지 2잔 정도가 되겠네요. 두 번째, 점심 후 3시간 오후 1시부터 4시까지 또 40% 정도를 마시는 거예요. 이 시간대는 활동량이 많아서 수분 흡수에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세 번째, 저녁 3시간 전. 마무리 잠들기 3시간 전 오후 6시에서 7시경에 남은 20% 정도를 마시고 마무리하는 방법이에요. 그 이후에는 목만 축이는 정도로요. 하루 총 수분량은 목이 마를 때 마시면 됩니다. 몸에서 원할 때요. 밤 8시 이후에는 200ml 미만으로 조절해야 합니다. 한 컵을 여러 번 나누어서요. 새벽 2시부터 4시까지는 혈압이 자연적으로 가장 낮아지는 시간대라고 알려져 있어요. 여기에 밤에 마신 과도한 물의 영향이 더해지면 혈압이 더욱 낮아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 시간대에 응급 상황이 많이 발생한다는 통계도 있어요. 어지럼, 낙상, 실신 등이 그런 예죠. 스스로 체크해보세요. 새벽에 2회 이상 자주 깨는 경우, 일어설 때 5초 이상 어지러운 경우, 새벽 화장실 후 가슴이 두근거리는 경우, 이런 상황이 자주 있다면 수분 섭취 패턴을 한번 점검해 보시는 것이 좋겠어요. 물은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이지만 언제 어떻게 마시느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특히 어르신들은 젊을 때와 달라진 몸의 변화를 고려해서 적절한 방법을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완벽하게 해야 한다고 부담 가지지 마시고 오늘부터 밤 8시 이후 물 마시는 양만 조금 줄여보세요. 그것만으로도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연구에 따르면 적절한 수분 관리를 하는 분들이 더 편안한 수면을 취한다고 알려져 있어요. 오늘부터 나는 어떤 작은 변화를 시작해볼까 생각해 보시는 게 어떨까요? 더 건강하고 편안한 밤, 잠을 위해서 말이에요. 댓글에 평소 물 마시는 시간을 적어주시고 일주일 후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알려주세요. 도움이 되었어요 라는 후기를 기다리고 있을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어르신들께 좋은 정보를 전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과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모두들 건강한 두뇌로 건강한 100세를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본 영상은 미국 신장학회지의 고령자 야간 수분 섭취 연구, 대한심장학회의 기립성 저혈압 가이드라인, 국민건강보험공단의 65세 이상 응급실 내원 분석, 미국 수면학회의 야간 수분 섭취와 수면장애 연구 등을 참고했습니다. 세계보건기구와 대한의학회의 고령자 수분 섭취 권고안도 참조했으며 다양한 관찰 사례를 바탕으로 어르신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실용적 정보를 구성했습니다.